유튜브에서 구독자 1,000만 명 채널에 증정하는 다이아몬드 버튼입니다. 10만 명이 실버, 100만 명이 골드이니 1,000만 명은 다이아몬드란 이름이 당연하겠죠. 옛부터 다이아몬드는 보석의 왕, 가장 값비싼 보석이었습니다.
아니, 이 다이아 반지는 어디서 난 거야? 응?
이건 그이가 강제로 끼워준 거예요.
그이라니, 김중배 말이냐?
이수일과 심순애의 사랑도 다이아 반지의 위기를 맞고요.
짠, 현선이 갖고 싶었던 다이아 반지. <laughs>
야구계 대표 노총각이었던 양준혁 선수는 이 다이아 반지로 청혼의 쐐기포를 날리기도 했죠. 그런데 요즘 전 세계적으로 이 다이아몬드의 인기가 이전만 못하다고 합니다. 다이아몬드 유통의 허브로 꼽히는 나라이죠. 벨기에에선 최근 다이아몬드 일일 배송량이 이전보다 85%나 줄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정책 때문이죠. 전 세계 다이아몬드 가공의 90%는 인도에서 이뤄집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인도에 예고한 상호 관세 27%고요. 미국이 다이아몬드의 최대 소비국인데 관세가 이렇게 오르면 다이아몬드 거래 자체가 잘 될 리가 없죠. 그런데 이 다이아몬드 트럼프 일가도 참 좋아합니다. 멜라니아 여사가 낀 이 결혼 10주년 기념 반지 25캐럿의 다이아몬드 반지로 가격은 약 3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43억 원 수준입니다.
I have watch number one, and I'm going to keep it. Each watch is numbered and extremely rare, a true collector's item. And
트럼프 대통령의 1억 원짜리 기념시계엔 122개의 다이아몬드가 화려하게 박혀 있죠. 미국의 관세 정책 이전에도 다이아몬드 인기가 조금씩 사그라들었다는 분석도 있긴 합니다. 실제 다이아몬드 가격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던 2022년 이후로 최근 3년간 최고가 대비 약 48%가 낮아졌습니다. 여기에도 이유가 있죠. 실험실에서 만든 인공 다이아몬드, 이른바 랩 다이아몬드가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Because they're chemically the same material as the natural stones, they're imperceptible. You can't see whether they're lab grown or natural.
비슷해 보이지만 가격은 4배, 많게는 10배 가까이 차이가 나면서 인공 다이아몬드의 생산량이 점점 더 늘고 있는 겁니다. 다이아몬드는 영원히라는 유명한 광고 카피, 요즘 봐서는 좀 아닌 것도 같네요.
지난 1996년 설 특집 무대에 섰던 가수 나훈아 씨입니다. 노래도 노래지만 그날 공연에서 관객들 눈을 사로잡은 건 화려한 의상이었습니다.
무릎 아래로 길게 떨어지는 까만색 자켓, 가슴부터 목까지 흐르는 장식, 마치 은하수를 연상케 합니다. 의상 제작비만 10억 원, 다이아몬드 1,070개, 무려 550캐럿이 쓰였습니다.
사랑한다 말할까, 좋아한다 말할까.
특유의 빛나는 광채 때문일까요? 특별한 날 의미를 더하기엔 다이아만한 게 없습니다.
내 아내가 되어줄래요?
배우 한채영 씨도 프로포즈 때 5캐럿짜리 반지를 받은 것이 알려져 세간의 부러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다이아의 위상 예전 같지 않습니다. 다이아몬드 가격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던 게 2022년 3월 7일. 자, 그때 대비 최근 가격이 약 40% 하락했습니다. 1년 전과 비교해도 13%가량 내린 겁니다. 다이아몬드 가격이 이렇게 내린 이유, 바로 실험실에서 키운 인조 다이아몬드, 이른바 랩 다이아몬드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두 다이아몬드, 하나는 천연이고 하나는 인공 다이아입니다. 눈으로 구분이 어려울 정도지만 인공 다이아 가격은 천연의 4분의 1 수준입니다. 저렴한 대체재의 등장으로 시장 가격이 내려간 겁니다.
1캐럿짜리 원석을 만들 수 있는 시간 같은 경우는 대략 한 400에서 500시간 정도.
희소성을 무기로 오랜 세월 콧대 높은 다이아몬드였지만 기술 발전에 따라 시장 판도가 바뀐 셈입니다. 영국 이코노미스트지는 마트에서 1캐럿에 10달러를 주고 다이아몬드를 사는 시대가 올 거라 예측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반해 여전히 한정된 매장량, 희소성을 자랑하는 금 가격은 연일 사상 최고치입니다. 골드바 투자 열풍이 불면서 한국조폐공사가 금 판매를 일시 중단할 정도입니다. 재테크의 고수로 알려진 배우 전원주 씨는 일찌감치 금에 눈을 떴다죠.
금을 많이 사놔.
금 지금 되게 비싼데 또 사요?
금고에 가득해.
골드바가 가격 폭등과 함께 품귀 현상까지 빚자 덩달아 오르는 건 바로 은, 실버바입니다. 꿩 대신 닭, 이런 심정일까요? 실버바 역시 공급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신한과 NH농협은행은 지난 14일부터, KB국민은행은 오늘부터 실버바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전성기를 맞이한 금은 시대. 하지만 과거 오랜 침체기가 있었던 사실을 떠올려 본다면 투자에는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요즘 실험실에서 천연물질 대체제를 생산하는 산업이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는 물론 인공 혈액까지 실험실에서 만들 수 있는데요. 이 기술 수준은 어느 정도이고 과제는 무엇인지 황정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다이아몬드가 가진 전형적인 팔면체 구조. 천연 다이아몬드 같지만 실험실에서 탄생한 이른바 랩 다이아몬드입니다. 인공적으로 탄소를 붙여 천연과 특성이 같은 다이아몬드 결정을 만들어낸 겁니다. 가격은 천연 다이아몬드의 5분의 1 정도에 불과합니다.
100시간에 약 1mm 정도 두께로 자라납니다. 그래서 1캐럿짜리 원석을 만들 수 있는 시간 같은 경우는 대략 한 400에서 500시간 정도.
이 연구소에서는 인공혈액 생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세포에 산소를 공급하는 적혈구를 대체할 수 있는 인공적혈구를 개발하고 있는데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안정적 혈액 공급과 관련 산업으로의 기술 확장도 기대됩니다.
줄기세포를 시작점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여러 물질들을 넣고 환경들을 맞춰주게 되면 그 적혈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고도의 기술력으로 천연물질 같은 인공물질을 실험실에서 만들어내는 랩 그로운. 기술 발달에 힘입어 각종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동물 세포를 활용해 실험실에서 키운 고기, 즉 배양육 기술 개발도 걸음마를 뗐습니다.
원래 가축으로부터 저희가 이제 세포를 수급을 하게 되면 그 세포들도 이제 증식을 하면서 노화 과정을 겪게 됩니다. 배아줄기 세포주를 저희는 확립을 하게 됐고.
실용적, 윤리적 소비의 확산과 함께 차세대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랩 그로운 산업. 하지만 제품에 대한 명확한 정의나 표시 기준 같은 관련 제도의 뒷받침도 필요합니다. KBS 뉴스 황정호입니다.
자, 금 대 다이아몬드, 자, 다이아 대 금. 자, 여러분은 어느 쪽을 더 선호하십니까? 아마 개인 취향 따라 선호도가 팽팽할 텐데, 자, 가격 상황 쪽은 이렇게 한쪽에 압승입니다. 최근 10년 금은 거침없이 상승하고 있지만 다이아는 제자리 걸음 수준입니다. 자, 양쪽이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자, 다이아몬드 시장이 전에 없이 분화, 쪼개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이아몬드는 영원하다. 자, 다이아의 단단함을 사랑의 영원함에 빗댄 광고인데 1948년 첫 등장부터 대히트를 치면서 다이아가 사랑의 징표로 굳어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자, 이 광고를 주도했던 곳이 영국 귀금속 기업 드비어스인데 올 1월 다이아 원석 가격을 25% 역대 최대폭으로 내렸습니다. 자, 계속된 고물가로 사치재 수요가 줄기도 했지만 공급 폭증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자, 이 화면 볼까요? 둘 다 다이아몬드라는데 한쪽만 천연 다이아고 다른 쪽은 실험실에서 만든 약칭 랩 다이아인데 분간이 거의 사실 어렵습니다. 자, 천연 다이아몬드는 지하 수백 킬로미터에서 수억 년에 걸쳐 만들어지지만 랩 다이아는 작은 씨앗을 놓고 수백 시간만 지나면 얻을 수 있습니다.
Because they're chemically the same material as the natural stones, they're imperceptible. You can't see whether they're lab grown or natural.
자, 이 정도면 귀금속 시장을 양분해도 전혀 안 이상하겠죠. 미국에서 팔리는 다이아몬드의 46%, 거의 절반까지 랩다이아가 치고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가격은 비교 불가합니다. 천연 다이아가 100이라면 랩다이아 가격은 15 정도. 자, 다이아몬드 가격이 안 떨어질래야 안 떨어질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처음에는 산업용으로 만들었지만 귀금속 시장으로 빠르게 침투하고 있습니다. 가성비를 따지는 젊은 소비층 반응이 좋습니다. 주얼리 업체들도 굳이 랩다이아라는 점을 안 숨기고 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대로라면 머지않아 다이아몬드가 럭셔리가 아니라 중저가 귀금속의 대명사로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제핫클립이었습니다.